저는 요즘 매주 화요일이면 병원에 갑니다. 뇌출혈로 수술에 회복 중에 있는 이재영 성도와 그의 가족들을 위로하고 기도해 주기 위해서지요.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병원에 가서 기도를 해주고 가족들을 위로해주는 사람은 저인데 이 병원에서 돌아오면서 드는 생각은 오히려 제가 더 큰 힘을 얻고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가장 힘든 사람은 아마 추유미 성도님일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병원에 갈 때마다 이 추유미 성도님의 희망에 찬 말씀에 참 큰 은혜를 받고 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더 큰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수술로 인해서 한국에 있던 큰딸 이 지윤 자매가 미국에 왔었습니다. 지윤 자매는 늘 아버지의 곁을 지키며 간호를 했었는데요. 이제 한국에서 하던 일을 더 미룰 수가 없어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지윤 자매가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제 아내와 함께 휴게실에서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이 큰딸은 아직 회복하지 못한 아버지를 뒤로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서 매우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지윤 자매는 이 한국에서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이 아버지의 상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사고 났을 때 이 아버지 엠알아이 사진을 이 한국에 있는 교수님들에게 보여주었더니 이 정도면 깨어나는 것조차도 힘든 상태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수, 수술하기 전의 상태는 아주 심각했던 상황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수술이 잘 되어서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아버지를 두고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딸의 마음은 얼마나 무겁고 아팠을까요? 그런 아버지를 걱정하고 있는 딸에게 이 어떤 위로의 말씀을 해야 할지 몰라서 이 마음으로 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이런 말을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수술하기 전에는 어떤 것도 낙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이렇게 회복시켜 주신 것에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살려주셨다면 이제 회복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하나님을 믿고 우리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면 이제 앞으로의 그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음으로 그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큰 일을 이루실지에 대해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큰 시련과 아픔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삶을 주의 크신 일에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에서 복음 때문에 가장 많은 고난을 받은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 다음으로 사도 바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가 당하는 고난과 핍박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받는 고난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이 성경의 여러 곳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큰 고난, 많은 고난을 받았지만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 할렐루야. 여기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의 쌈, 쌈은요, 여러분 상추쌈 좋아하시죠? 네, 우리가 흔히 상추쌈이라고 할 때의 쌈을 말합니다. 즉, 이 사방으로 고통 같은 것을 받아서 짓눌림 당해서 전혀 옴짝달싹하지 못하게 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사도 바울을 적들이 삥 둘러있고 짓누르고 때리며 산송장, 송장처럼 이리저리로 끌고 다니는 그런 고통을 말하는 것인데, 이런 무서운 고통과 환난은 사십에 하나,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았다라는 그의 고백에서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얼마나 큰 고난과 핍박을 당했는가 하는 일에 대해 말하면서 그런 모든 일이 결국에는 예수의 생명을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생명. 즉 우리가 늘 예수의 죽음을 몸으로 겪으면서 살아가지만 그런 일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생명이 우리를 위기에서 혹은 핍박에서 건져주시고 그 생명의 능력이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바울이 표현하고 있는 우겨쌈을 당한다라는 이 헬라어의 원래 뜻은 즙을 짜기 위해 포도를 짓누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포도에서 즙을 짜기 위해서는 이 포도의 형체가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짓눌러야 하죠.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이 마치 포도가 짓눌리는 것과 같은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바울은 그런 우겨쌈을 당하는 가운데에서도 결코 싸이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포도가 짓눌리듯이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도 예수의 생명이 살아있는 사람은 절대로 그런 짓눌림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큰 시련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모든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바로 예수의 생명에 있기 때문에 그 예수의 생명이 살아있는 사람은 어떤 시련과 고난이 있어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답답한 일이라는 것은 도저히 빠져나올 길이 없는 일, 궁지에 몰려서 어쩔 도리가 없는 막막한 상황을 말합니다.
박윤선 목사님은 낙심은 자살과 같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낙심하는 것은 마음의 힘을 얻게 해서 그 마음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게 낙심이죠. 그러나 이러한 경우를 만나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빠져나올 길을 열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본문 구 절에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있을 당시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 곧 박해를 받는 일이었어요. 이방인들로부터 오는 박해는 말할 것도 없고 유대인들의 박해 또한 극심했으며 같은 그리스도인이면서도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형제들로부터의 박해 역시 어려운 시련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서도 버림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사람들로부터는 버림을 당해도 주님으로부터는 버림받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그 핍박을 이끌어 낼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이 말은 맞아 넘어져도 죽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구 장 십구 절에, 십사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바울이 루스드라에 있을 때 유대인들이 바울을 잡아 돌로 쳤습니다. 이때 바울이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바울을 내다 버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다시 일으켜셔서 다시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데 바울은 아마도 그때의 경험을 머릿속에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원수의 무리로부터 이렇게 죽게 되는 위험에 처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결코 결코 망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망하는 것은 곧 하나님이 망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코 그의 백성들이 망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많은 환난과 고난에서 그리스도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건져내시는 것일까요?
바울은 이에 대한 해답을 본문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다라는 말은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음을 몸으로 체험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받았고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셨으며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고 새벽에 기도하셨고 낮에도 저녁에도 쉴 새 없이 가르치셨고 고향 나사렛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낭떠러지에 밀, 밀, 낭떠러지에 밀쳐서 죽을 뻔하였고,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으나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이런 고난과 핍박과 함께 예수님은 십자가의 마지막 길을 향해 죽어가셨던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죽어가심을 바울은 자기의 실제 몸에 짊어진 것처럼 체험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바울은 날마다 주님을 위해 죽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바울의 고백에서 중요한 것은 죽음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죽음이 아니에요. 내가 죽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로 살았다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예수로 살았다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는 여전히 내가 죽는 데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직도 예수의 생명으로 살지 못하고 자신의 죄 가운데 죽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죽음은 육신이 죽고 난 다음에 경험하는 죽음이 아니라 누구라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했을 때 경험하게 되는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죽음은 저절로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여전히 더러운 죄를 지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도 나는 내가 하면서 자기를 주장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도 염려하고 걱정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을 짊어지고 살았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았다는 것이에요. 그가 항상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았던 이유는 그럴 때 비로소 예수님의 생명이 자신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죽은 사람은 어떤 시험도 이길 힘을 얻게 됩니다. 죽음조차도 더 이상 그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을 통하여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그의 남은 고난을 교회를 위해서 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해서 그가 받으실 고난을 남겨두셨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고난을 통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리게 하시려는 배려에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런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크면 클수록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살아 계십니다. 그 생명이 나를 변화시키고 나로 주의 복음을 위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질그릇 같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뿐만 아니라 나를 그리스도의 영광에까지 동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로 볼 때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고난과 핍박과 시련은 패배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의 승리에 동참하는 일이고 그로 인해서 더욱 큰 영광의 상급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자신의 생애를 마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의 부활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죽으셨기 때문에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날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몸소 실행할 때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그의 삶 속에서 나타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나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를 살게 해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의 능력이 바울의 몸에 나타났음을 증거하는 분명한 징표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을 때 오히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살리시는 능력이 나타남을 증거하고 또 그렇게 살리시는 능력이 나타나도록 그는 그리스도의 죽어가심을 자기도 담대히 실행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일 절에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죽을 때에 예수의 생명은 우리의 육체에 나타납니다. 성도들은 주를 위한 고난을 당하고 있는 때에는 믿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고난을 통해 나타나는 영광이고 죽음을 통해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생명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내 뜻이 죽어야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결과는 심판에서의 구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현실 속에서 죄성이 가득한 우리 육체로부터의 구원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즉, 죄성이 가득한 육체로부터의 구원은 오히려 우리 육체가 고난과 고통을 당할 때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회복 중에 있는 이재영 성도를 위해서 가족들과 온 교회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는 것은 이재영 성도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그가 다시 모든 것을 회복하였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어 예수의 생명이 그의 삶 가운데 살아 숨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이 그와 그의 가족들에게 엄청난 큰 어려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이재영 성도에게 나타난다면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구원받은 한 영혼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단 믿지 않는 사람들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짊어짐은 나는 죽고 오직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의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 그때 나를 죽여야 합니다. 그때. 그러면 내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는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죽음으로 나는 죽고 내 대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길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죽은 사람은 어떤 시험도 이길 힘을 얻게 됩니다. 죽음조차도 더 이상 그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고난 가운데 내 자신을 죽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불평과 불만 가운데에서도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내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 나의 자존심, 나의 교만을 죽이고 오직 예수의 생명만이 나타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고 예수의 생명을 나타나는 때는 안타깝게도 인생이 평탄할 때가 아닌 어려움을 만났을 때입니다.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 짜증나고 괴롭고 좌절할 때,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괴로울 때, 바로 그때 내가 죽으면 그리스도의 생명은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가장 어려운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런 상황들을 이겨내려 보려고 어떻게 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도록 그리스도의 뜻에 여러분의 삶을 맡겨보세요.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실 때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간단한 것 같지만 정말 어려운 일이죠. 우리가 억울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화가 나고 병이 들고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가 바로 내가 죽어야 하는 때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억울하고 화가 나고 도저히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나에게 다가올 때 내가 죽으면, 내가 죽어야 예수의 삶에, 내 삶에 예수의 생명이 살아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예수 안에서 완전히 죽고 우리의 삶에 예수의 생명이 힘있게 살아나서 어떤 어려움과 시련 앞에서도 담대하게 예수의 생명을 나타내어 세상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